안녕하십니까. 이시형TV의 이시형입니다. 오늘은 이상향에 대한 이야기를 하렵니다. 이상향의 조건을 첫째, 건강하고 장수하고 그리고 행복한 마을, 이게 바로 이상향이 아닌가. 어쩌면 우리 인생의 목표가 바로 그런 마을에서 참 여생을 보내고 싶은 게 이상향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에도 저 사막에 그런 정말 이상향을 만들어 놓은 곳이 있습니다. 선밸리 시티라고 아리조나에 있습니다. 거기는 미국의 억만장자들이 모여가지고 공동생활을 하는, 그렇게 뭐 완벽하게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얼마 전에 치매 알츠하이머 발병률이 높다, 나 아주 끔찍한 보고가 나왔습니다. 뭐 미국이 발끈 뒤집어졌습니다. 야, 정말 지상낙원이라고 만들어 놓은 거기에 왜 그런 일이 생겼느냐. 이래서 조사팀이 들어갔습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세 가지가 없습니다. 첫째, 걱정이 너무 없어요. 그분들이 돈 걱정을 하겠습니까? 무슨 걱정이 있겠어요? 뭐 완벽하게 모든 걸 갖춰놨는데. 그 다음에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물론 스트레스가 없겠죠. 그 다음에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여러분, 저도 거기 견학하러 갔었습니다. 갔더니 거기는 55세 알로는 이사도 못 들어갑니다. 이 자동차 그 주행 속도도 15마일입니다. 왜? 이 걸어다니는 노인들 놀랄까 싶어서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한참 됐습니다만은 저보고는 거기에 돈을 주고 살라 그래도 저는 거기에 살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미국에 이 조그래픽이라는 잡지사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잡지사에서 이 아주 이 전문가들을 꾸려가지고 건강, 행복, 장수가 있는 마을을 찾기 시작을 했습니다. 온 세계를 다 다녔습니다. 여러분, 이 지도에 보시다시피 5군데가 선정이 됐습니다. 여기 보면 코스타리카에도 있고 또 미국에도 하나 있습니다. 또 이 <clears throat> 그리스에 있고 이태리에 있고 그 다음에 이웃 일본 오키나와도 이게 장수존으로 그때 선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이 사람들은 이 지도를 이렇게 색깔로 표시를 하다 보니까 이게 파란 색깔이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블루존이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 블루존이라는 것은 건강, 장수, 행복이 세계에서 가장 잘 보장된 이런 마을을 블루 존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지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체로 섬지방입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이게 2005년도 조사를 했는데 최근에는 일본 오키나와는 많이 변질이 됐습니다. 여러분 거기는 미국 군인들이 주둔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오키나와는 정말 미국 군인들이 많이 먹는 치즈, 햄버거 뭐 이런 걸 이제 먹으면서 이제 생활 패턴이 먹거리가 많이 바뀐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일본에서는 오키나와가 아니고 나가노 켄이라고 거기가 일본의 최고의 장수촌이다. 뭐 어떻게 보면 좀 세계 최고의 장수촌이 그렇게 바뀌었습니다만, 그러나 그때 5대 건강 장수촌은 바로 여기에 지도에 표시된 이런 지역이었습니다. 미국 사람들은 그 보고서를 읽고 이 참 미국은 호기심 많고 도전적이고 용감한 사람들입니다. 뭐든지 새로운 거 좋다 그러면 일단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게 참 미국에 가보면은 그런 개척 정신이 지금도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몇몇 도시에서 이걸 시작을 한 겁니다. 야, 뭐 그 사람들만 그렇게 오래 살기가 어딨냐. 우리도 한번 해보자. 물론 대도시에서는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캘리포니아 남쪽에 해변가에 비치시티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는 작은 도시가 세 개가 나란히 있어요. 그래서 해변가에 있다 그래서 비치시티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이 세 개 도시의 시장이 모여가지고 우리도 블루 존 운동을 한번 해보자 하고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 블루 존 운동은요, 한지 5년이 딱 됐는데 이게 병원에 가는 율이 46%로 떨어졌습니다. 거짓말 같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참 놀랐던 것은 이 건강보험료가 12 밀리언 달러 지난 5년 동안 세이브가 된 겁니다. 절약이 된 거예요. 근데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아주 기분 좋은 자전거 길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리고 아주 기분 좋은 산책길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리고 차를 타고 가는 사람도 야, 저 참 잘해놨구나. 저기 한번 걸어가 봤으면 좋겠다. 저기 한번 자전거 타고 가도 신이 나겠다. 그렇게 탐이 나도록 만드는 게 지자체의 의무입니다. 그건 돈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주민들 스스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에는요, 그런 식당도 정말 유기농 무공해 근사한 건강식단을 블루 존 식단을 만들어라. 그들이 종전에 하는 식당들이 다 반대를 했습니다. 아, 그거 뭐 우리가 장사 잘하고 있는데 뭘 또 새로 바꿔. 그래서 양반들이 처음에 메뉴를 반을 하라 그랬습니다. 요거 네가 평소에 하던 장사를 그냥 하고 거기다 플러스 혹시 블루 존 메뉴를 찾거든 요거를 하시오.
여러분, 1년, 2년이 지나니까 점점 옛날에 찾던 메뉴는 손님들이 없습니다. 전부 블루존 메뉴를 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요, 그 식당에는 전부가 절로 블루존 식당으로 바뀌었습니다. 메뉴가. 또 그리고 이 grocery도 식자재를 사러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거기도 보면은 절로 이 블루존 grocery store로 절로 바뀐 겁니다. 그것도 지자체에서 돈 들일 거 없습니다. 사업하는 사람들이, 장사하는 사람들이 그래야 장사가 되니까 그렇게 바뀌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 한국에도 이런 블루존 운동을 실제로 시작한 곳도 있고 그렇게 아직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런 이상 마을을 만들겠다는 운동은 여기저기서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사람이 원래는 120세까지는 살 수 있다는 게 의학의 정설입니다. 그런데 왜 장수국이라는 게 평균 80밖에 못 사느냐? 그것은요, 생활 환경에서 마이너스 20년, 또 생활 습관에서 마이너스 20년, 그래서 마이너스 40년을 하니 평균 80밖에 못 산다 하는 것이 의학적인 결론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제가 홍천에 힐랜스 섬마을을 운영을 하는 건강마을입니다. 이건 예방마을이에요. 여기는 일체 병원 시설이 없는 곳입니다. 그럼 거기서 뭘 하느냐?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겁니다. 여러분, 생활 환경은 그 산이야 좋지. 그럼 내려가면 도라미 타버립니다. 이거는 정책적인 문제입니다. 이건 정부에서 해결해 줘야 돼요. 그러나 생활 습관은 자기 관리 책임입니다. 자기가 잘 관리를 해야 돼. 그래서 이 생활 습관을 관리하는 곳이 바로 섬마을입니다. 이 생활 습관을 우리가 잘 고치면 적어도 한 90, 100세까지는 건강하게 잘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런 것이 제 결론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블루존은 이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하길래 그렇게 건강, 장수, 행복하냐? 제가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짧게 짧게 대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다만 이 사람들 하고 있고 우리는 알면서 안 하고 있는 그 차이밖에 없다. 그게요, 제일 특징이 뭐냐면은 절로 운동이 되는 그런 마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거기는 되게 섬지방이니까 뭐 교통이 그렇게 발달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내가 산에 가든 이웃을 가든 뭐 밭을 가든 걸어가야 됩니다. 그렇게 절로 걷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조금 먼 데는 자전거를 타고 갈 수밖에 없는 것이 그 사람들의 생활 환경 자체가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요즘은 자전거 길도 저 한강에 가면 잘 만들어놨어요. 저 낙동강 부산까지 갈 수가 있다 그럽니다. 그러나 거길 가려면 일부러 가야 됩니다. 이게 사람들이 일부러 하는 거를 잘 안 합니다. 귀찮으니까. 이게 절로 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운동을 하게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는요, 이 사람들은 다 소식합니다. 왜 그렇게 소식하게 되느냐? 일본 오키나와가 그 중에 하나니까 이 사람들은 일본말을 그대로 인용을 했어요. 하라하치부, 배 8푼, 그래 80%만 먹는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왜 그러냐? 그 사람들은요, 참 식탁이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참 정겹고 즐거운 대화가 오고 가고 그렇게 하는 동안에 밥을 천천히 먹게 됩니다. 여러분, 밥을 천천히 먹으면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돼서 이게 식욕을 조절해주고 그렇게 많이 안 먹어도 되게 되는 겁니다. 절로 적게 먹게 돼요. 그래서 80%만 먹더라. 그렇게 소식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요, 거기는 대체로 해변가니까 섬지방에서 해조류가 굉장히 많고 또 주로 어물을 많이 먹게 됩니다. 육류보다도. 근데 그게 또 얼마나 건강식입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항상 새로운 취미 생활을 찾게 이렇게 만듭니다. 도시에서 하는 블루존 운동도 그거 보면 이제 블루존 셔츠를 입고 블루존 자전거를 타고 그리고 같이 뭐 춤도 추고 볼링도 하러 다니고 승마도 배우고 여러 가지 새로운 취미를 그게 하는 것도 이 사람들의 건강 중에 하나고 정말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조건 중에 하나가 새로운 취미 활동을 잘하고 있다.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요, 다 일찍 일어나요. 이 올빼미 형이 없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일찍 자고, 그리고 이제 좀 모자라면 낮잠을 즐기고 있다는 것도 여러분, 우리가 지난번 수면 시간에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는 게 낮잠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끼리는요, 참 친하게 잘 지냅니다. 마을 사람들끼리도. 그리고 학생들도요, 학교 마당에도 다 농사를 짓게 해요. 학생들이 자기가 지은 농사를 그날 뜯어가지고 자기 가족이 먹을 걸 가지고 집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가족이 얼마나 좋아합니까? 그리고 학생들의 비만율도 떨어지고 결석률도 떨어지고 흡연율도 떨어지고 이 마을 사람들은 자기 본인보다도 아이들이 좋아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더 좋아하는 겁니다, 이 프로그램을. 특히 이제 가령 거기는 비치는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은 차 없는 날입니다. 아예 차가 안 다녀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걸어가거나 자전거를 타고 가야 되고, 유치원에 가는 아이들은 엄마가 손을 잡고 혹은 아빠가 유치원까지 데려다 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아이하고 대화도 되고. 여러분, 미국 아이들도 요즘 이 부모와 대화를 잘 안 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해보니까 대화를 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좋아하는 겁니다. 사실 여기는 큰 돈이 들어갈 건 없습니다. 물론 대도시에서는 하기가 힘듭니다. 그래도 저는요, 우리 세로토닌 문화원이 지금 은평구 그 진관사 앞에 한옥마을에 우리가 이사를 갔습니다. 왜냐하면은 거기는요, 여러분 이 공해가 상당히 무거운 물질이니까 가라앉아요. 그러니까 뭐 서울에는 이 도심에서는 거의 길이 안 보여도 우리가 한 200m 좀 올라가면요, 저 63빌딩이나 저 롯데 빌딩에 올라가면은 파란 하늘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서울의 오염 벨트가 비교적 좁고 낮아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 북한산의 평균 고도가 한 700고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서울의 오염 공기가 넘어오지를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참 북한산 뒤에는요, 굉장히 공기가 맑습니다. 저는 거기에 우리 문화원이 이사 간 게 참 다행이다 싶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한옥마을의 분들은 정말 참 독특한 그 취향에 있는 분들입니다. 멋을 아는 분들 아닙니까? 한옥마을에 이사를 갔다는 것 자체가 그렇습니다. 조금 도심에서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서 저는 이 한옥마을을 상대로 블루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저 제주도에 스프링데일이라는 골프장이 있는데 거기서도 우리가 이 블루존 운동을 지금 시작을 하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골프장의 특성 때문에 그게 그렇게 쉽게 잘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런 노력을 우리가 부단히 해야 되고 이런 운동이 왜 필요하다는 걸 사람들에게 이해를 시켜야 됩니다. 조금만 우리가 대도시에서 떨어지고 좀 이렇게 시골 같은 그런 환경에 있는 작은 도시라면은 우리도 블루존 운동을 할 수 있겠다. 그러면 거기는 환경도 좋고 이제 생활 습관만 잘 고치면은 여러분 충분히 거기는 정말 건강, 장수, 행복이 넘치는 마을로 만들 수 있겠다. 저는 그 운동을 요즘 열심히 우리 동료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